근데 왜 밤늦게, 아침에 새벽에, 아침에 오면 되지 왜 밤에 이거 초콜릿을 주러 오는지 모르겠어. 사탕인가? <clears throat> 누가 CCTV로 쳐다보고 있어. 학교에 삼켜지고 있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오. 시프트 달리기. 시프트 컨트롤. 너무 오래 달리게 되면 현기증이 나니까 잠시 쉬어야 된대요. 2학년 8반으로 가보자. 2학년 8반. 깜짝이야. 보통 난이도 이상에서는 문자 메시지를 수신되지 않습니다. 그럼 보통은 주나? 2학년 8반 여기. 열려있는 문 근처로 다가가면 원형 아이콘이 출력됩니다. 아이템 또는 문서를 획득하거나 오브젝트와 상호작용하기 위해서는 근처가 밝아집니다. 밝아야 합니다. 밝아야 된다고? 불 켜고. 쪽지. 교내 곳곳에 다양한 문서가 놓여 있습니다. 문서 안에는 연두고교의 다양한 이야기의 진행에 대한 힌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진행이 막힐 땐 습득한 문서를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두유. 체력을 올려준대요. 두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지도를 이용해 현재 위치와 학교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뭘로 열지? 오른쪽 마우스. 지도. 가방. 이게 뭐야 근데? 달걀이 있고 사탕 있고 두유 하나. 더 없나? 나 말고 누군가 학교에 있는 것 같다. 화장실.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런 위에 이런데 막 담배 숨기, 뭐야? 그게 안 젖이네? 이런데 막 담배 같은 거, 진짜 담배가 있네? 이런데 이게 이제 남녀공학은 예, 여자 화장실에는, 남자 화장실이네? <laughs> 원래 선생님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여자 화장실 위쪽에는 담배를 많이 숨겨놓고 그러는데 현실 고증인가? 여긴 없나? 돈? 뭐 또 없나? 펜. 펜 어디다 쓰는 거야? 교지 수령 방법. 학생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아직까지 학교 교재를 배부받지 못한 학생은 2학년 6반 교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교재에는 학교 안내와 지도가 실려 있으니 신입생 및 전학생 학우께서는 꼭 확인하시고 학교 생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또 있어. 3월 9일 현재 기계실습실 옆 공터의 형광등 공사 내일까지 완료. 공사 후 사다리 및 공구 정리 요망. 기계실습실의 배선 고장 수리 중. 작업자들에게 환풍구의 증기밸브 잠그지 말 것 전달. 누가 있어요?
아, 어떻게 들어가지?
그러게, 무슨 방법 없을까?
야, 소리 없이 나타나면 놀라잖아.
쟤 표정이 왜 저래? 얘는 좀 째려보는 것 같네. 나도 너네 때문에 놀랐어. 씨.
쟤 새로운 전학생인데.
나 전학생이야?
그래?
난 갈게. 이따 봐.
어디가? 와, 걸어오는 거 봐. 씨. 졸라 세 보여.
난 8반 김성아야.
난 이희민이야.
갑작스럽긴 한데. 어쨌든 반갑다. 그런데 이 시간에 학교엔 왜 왔어?
싸가지 없는 애들한테는 싸가지 없게 가져야 돼요. 네가 알 바 아니잖아.
하! 말하기 싫음 마라. 어쨌든 잘 됐다. <clears throat> 너 나 좀 도와줘야겠어.
싫은데?
야, 사내 자식이 째째하긴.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
따라와.
일진이야?
지연이랑 둘이 난감해하던 중이었는데 남자인 네가 야.
딴 데 가면 안 되나? 따라가야 되나?
진짜 짜증나게.
어? 잘못했어. 잘못 만졌어.
너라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또 안. 아, 걸음 졸라 느려. 빨리 가.
어서 와. 여자 화장실은 처음이지?
아, 이건 좀 그렇고. 여기서 뭘 도와달라는 거야?
왜? 이상한 거 부탁할까 봐? 가정실에 교재를 두고 왔는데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어. 아, 아까 거기 기계 실습실에 가면 열쇠가 있을 텐데 거기도 잠겼지 뭐야. 그러니까 네가 저 환기구를 통해 가서 열쇠 좀 가져와.
내가? 싫어.
그럼 나보고 들어가라고?
그렇지. 네가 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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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싫어하면 계속 할 거니까. 알겠다고 할게.
고마워. 도와줄 줄 알았어. 사다리랑 뭔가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겠는데?
근처를 좀 찾아봐.
내가? 뭐 존나 잘 시키기만 하네 이거는.
학교를 둘러보면 필요한 물건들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이 의자가 원래 있었나? 좋은 학교 만들기. 어? 반짝이. 본관 1층 조명 수리 작업 네요. 예상과 달리 기계 실습실의 배전반으로부터 나온 배선이 엉망이라서 큰 규모의 공사가 필요 요망. 전치 공사를 실시할 경우에는 기계 실습실과 가정실습실, 화장실까지 연결된 환풍구를 제거해야 돼. 제거해야 된다고? 도구가 들어있다고? 전화 왔어. 안 받아지는데? 어? 뭐야? 돈? 안 띄어지나? 아, 여기 가지고 환풍구로 가야 된다고? 올라가고, 잘라주고. 경비가 미쳤어. 어디를 끌고 가는 거야? 근데 쟤는 왜 온 거야? 얘들은 왜 밤에 이렇게 학교에 오는 거야? 밤에 왜 학교를 오는 건지 알 수가 없어. 몇몇 퍼즐을 커서를 사용해 오브젝트 움직이고 퍼즐을 해결해 보라고?
밸브 잠갔음. 여기 또 있나? 여기. 여기 어디야? 일로 내려가면 안 되나? 아까 저리로 다시. <clears throat> 싹둑 싹둑. 으자. 뭐야? 오, 마법진. 문서. 기존 배선의 내부가 엉망으로 꼬여있고 금속의 부식이 심각하여 작업의 시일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임. 부식의 원인은 도무지 알 수 없음. 부식으로 인한 과부하 등이 발생해 사이렌이 울릴 경우 3번, 4번 소켓을 연결시키는 것으로 임시 차단할 수 있음. 요거금 3번, 4번. 이건 자동으로 열리고. 금. 불 들어오고. 가사실습실 열쇠. 이거 뭐야? 이건 다 해놓으니까 앞에서 대기하고 있네.
고마워. 제법인데?
내가 좀 하지. 다음엔 네가 직접 해. 알려줄 필요 없어.
속 좁은 남자는 인기 없어.
어? 인기 없다니. 중앙복도 열쇠.
응, 아직 안 갔어?
갈 거야. 여기 없나? 뭐야? 어디 여기 열리나? 여기 안 열리고. 뭐야? 미친 경비다. 오, 쩔뚝거려. 도망쳐.
어이! 안경. 아까 안경소녀.
하, 큰일 날 뻔했어. 밤에 몰래 들어오면 수희 아저씨가 엄청 화내시거든.
화내는 정도가 아니던데?
걸리면 엄청 혼날 거야.
머리가 박살나던데? 그래, 혼내는 정도가 아니었어.
마치 뭐? 그래도 낮엔 친절하셔.
거짓말하지 마.
너 전학생 맞지? 우리 반인데. 나 알아?
아, 이쁜 애들은 다 알아.
소영이도 알아? 하긴 소영이를 모르는 애는 없지. 난 설지연이라고 해. 넌 이희민 맞지?
근데
근데 너 이 시간에 학교엔 무슨 일이야?
이 학교에 소영이 친구니까 볼 일이 있다고 하자.
응, 넌 되게 용감한 것 같다. 혼자서 이 시간에. 그런데 말이야, 넌 항상 혼자던데 친구는 없어?
전화 갔다며. 전화 갔으니까 친구가 없겠지. 하지만 네가 생겼잖아.
어? 응. 다른 친구도 금방 생기겠지.
그러겠지.
그럼 난 먼저 갈게. 조심해.
경비가 있는 거 아니야 밖에? 수위가 순찰하는 도중 플레이어를 발견하게 되면 집요하게 쫓아옵니다. 조명을 켜거나 뛸 경우 수위에게 발각될 위험이 증가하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 눈 뭐야? 저 눈이 경비가 있다는 소린가? 어, 있네. 저 여자는 어떻게 나간 거야? 보이나? 안 보이지? 어두워서? 나 여기 있는디. 혹시 몰라. 문 닫아. 오, 오, 이거 반짝거린다. 안 보이겠지 뭐. 아저씨 가세요.
갔나? 눈가리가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눈깔이 있을 땐 계속 경비가 있는 건가? 불 켜면 안 돼? 안 보이는데? 언제 가는 거야? 뭐 아이템 같은 거 없나? 담배, 씨. 라이터가 없어. 아, 언제 가는 거야? 아, 몰라, 씨. 시설보수 요청서, 교무주임, 시설관리부, 본관 2구역의 3층 음악실 앞 복도에서 삐걱거리는 소리 발생, 나무 판자 노후로 인한 소음으로 추정. 많이 지나칠 경우 파손될 위험이 있어 보이므로 빠른 시일 내에 수리. 음악. 본관 2층, 3층 음악실 복도 앞에서 삐걱거린다고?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열쇠. 비밀번호 알아야 되고. 뭐 없나 또? 아무것도 없고. 혹시 모르니까 불 꺼. 문서 또 있고. 신규 설비 안내. 교내에 사용되는 열쇠 및 자물쇠의 빈번한 교체를 줄이기 위하여 열쇠조합 열쇠 분해 기계를 구입해 기계실습실에 배치하였습니다. 아, 기계실습실에 배치. 기계실습실? 학정 기계실습실에 있다고? 아무것도 없고. 오! 오! 또 왔어? 오! 오! 어머! 오! 어머! 어떻게 도망가? 야, 갇혔어! 갇혔어요! 아이씨. 아, 왜 들어오는 거야, 갑자기? 아, 갑자기 왜 들어왔어? 불도 끄고 있었는데. 아씨, 여기서부터 다시야? 아씨.
아, 왜 들어온 거야? 왜 안 도망가지는 거야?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마치
소영이랑 있었지?
소영이도 알아?
응, 알지. 볼일 있어.
응.
너 있잖아.
어?
오케이. 씨, 경비 새끼 이거. 불 끄고는 안 되나? 아, 경비가 가야 뭘 하지. 아, 여기 없었지 아무것도. 미연은 교실로 향하는 발걸음을 서둘렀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희미하게 남아있던 햇빛은 어느 틈엔가 사라지고 학교는 어둑한 산 그림을. 이거 다 읽어야 돼? 너무 긴데? 라이터. 잠깐만. 라이터는 R로 라이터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라이터? 오케이. 뭐 없나? 아까 여기 뭐 있었나 또? 이거 라이터 켜고 다니면 되잖아. 오케이. 아까 본 거. 두유. 꺼. 여기도 길 막혀있나? 막혀있고. 막혀있고. 뭐야? 아이씨, 경비. 오! 아, 왜 자꾸 오는 거예요? 아야! 아, 저리 가세요. 아, 너 너무 싫어. 도망가. 안 쫓아나? 눈 없어졌어. 문 닫아, 문 닫아. 너무 싫어. 갔나? 어? 어? 잠깐만, 피 좀 채우자, 피 좀. 아이템 어딨어? 오케이. 안 오나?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어! 어! 눈깔이.
종이학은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오오오, 오지마. 문 열어놔, 문 열어놔. 문 열어놔. 불도 꺼놔. 불도 꺼놔. 아니야. 문도 열어놔. 일로 와서 도망가면 일로 도망가는 거야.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돼? 저기 동그라미는 왜 있는 거야? 여기도 안 열려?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여기 열려? 여기도 안 열리는데? 뭘 안 한 게 있나? 뭘 안 했지? 뭘 안 했지? 아, 저기 경비 있잖아. 왜 불 꺼, 불 꺼. 열리는 데 없어? 경비 새끼 어디 간 거야? 오! 어, 눈깔이 떠. 아, 아무 데도 안 열리는데? 어? 여기 있나? 어, 보인다, 보인다. 저기 있다. 어, 어디로 가라고? 어디 있는데? 갔어? 몰라, 씨. 몰라, 씨. 추는 뭐야?
아까도 일로 왜 안 가진 거야? 아닌가? 아무것도 없고. 아니, 이게 열려 있어서 그랬나? 어, 뭐야? 닫아, 닫아. 열려 있어서 아까 안 도망가졌나? 아니, 이게 어디로 가라는 거야? 누가 자꾸 귀에 속삭여. 이건 뭐야?